안녕하십니까. 벤자민에 재학 중인 이심길입니다. 제가 벤자민에 와서 다양한 프로젝트 활동을 하면서 성장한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꾸준히 등산 동아리 프로젝트 활동을 하면서 체력도 기르고 자연과 하나 되고 매우 매우 힐링도 되었습니다. 등산 동아리를 하면서 모두의 출발은 같아도 각자의 속도가 있고 각자 쉬는 타임도 다르지만 결국은 정상을 향해 오르면서 포기만 하지 않으면 우리 모두는 다시 정상에서 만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무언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 저 자신을 더욱더 믿게 되었고 저 자신을 당당함이 생겼습니다. 다른 친구들도 저와 비슷할 텐데 어, 저는 요리라고는 라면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 제가 음식 만드는 요리조리 프로젝트를 하면서 효도가 무엇인지 배우고 부모님에게 감사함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음식과 효도 너무 안 어울리죠? 항상 부모님께서 식사를 챙겨주시고 여러 맛있는 음식을 해주시는 것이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직접 다양한 요리에 도전을 해보면서 음식 만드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실수도 하면서 점점 요리 실력도 늘어가니 반타, 반찬 투정도 줄고 부모님의 감사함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힘들게 일하고 오신 부모님에게 직접, 제가 직접 밥을 차려드리고 그동안 자식 키우느라 고생하신 부모님에게 설거지, 빨래, 분리수거 등 다양한 집안일을 도와드리면서 부모님의 짐을 덜어드리니 너무너무 뿌듯했습니다. 좋은 일을 할 때, 좋은 일을 하면 나에게 좋은 마음이 생긴다는 것을 몸으로 느끼고 마음으로 배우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베푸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뉴질랜드 지구시민 캠프에 가서 마오리족 학생들과 언어는 통하지 않아도 몸으로 표현하고 잘 웃으면 무엇이든지 소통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뉴질랜드 학생들과 다양한 문화 교류를 하면서 저 자신을 당당하게 소개하고 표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런 활동을 통해 더욱더 저 자신을 당당하게 믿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벤자민에서의 다양한 활동은 소심하고 사람들 앞에 서지 못했던 제가 자신감이 생기면서 당당한 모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당당하며 살아가는 이심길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월 육일 화요일 벤자민인성영재학교 온라인 입학설명회가 진행됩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